새로운 지시사항이 하달됐다. 브리핑을 시작하지. 퍼펫 마스터의 위상력이 약해진 것은 확실하다. 하지만 당장은 상황을 지켜보는 편이 좋을 것 같군. 그보다도 우정미양이 걱정된다. 비록 원래는 자신의 것이었다고는 해도 한 번은 퍼펫 마스터의 안에 흡수되었던 에너지를 자기 몸에 받아들인 거다. 나는 관측 장비를 통해 퍼펫 마스터의 상태를 분석하고 있겠다. 그 사이에 네가 가서 한번 우정미양의 상태를 확인해봐라. 적의 목덜미를 노려라. 수단은 가리지 말고.
난 딱히 할 말 없어. 아, 너구나. 나는 괜찮아. 걱정 마. 그나저나 너한테 사과해야 할 게 있어. 그때 그 장치의 영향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차원종 에너지를 받아들일 때 네 과거에 관한 기억도 내 안에 흘러들어왔어.
뭐, 뭐라고?
미안해. 고의는 아니었어. 네 과거에 대해서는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을게. 설령 기억 소구를 당하지 않는다고 해도 말이야. 생각 같아서는 이 일을 공론화시키고 싶지만 네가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겠지? 너는 너 자신의 힘으로 모든 억압을 극복하고 싶어 하니까 말이야. 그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. 만일 내가 너와 같은 걸 경험했다면 절대 그렇게 생각 못했을 거야. 아니, 애초에 자아를 유지하지도 못했겠지.
뭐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닥쳐! 닥치라고! 난, 나는 그런 게 아니야.
단순히 성격 나쁜 애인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건 잘 알았어. 물론 악당인 건 분명한 것 같지만 말이지. 하지만 이제 알겠어. 악당이 되지 않았으면 넌 살아남지 못했겠지. 그래도 이거 하나만 말할게. 이미 일어난 일은 돌이킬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바꿀 수는 있을 거야. 계속 악당일 필요는 없다는 얘기야.
더, 더 이상 짓거리면 그 목을 따주겠어!
<laughs> 걱정 마. 이 일에 대해서는 이제 한마디도 안 할 거니까. 아무튼 난 괜찮으니까 신경 쓸 거 없어. 그보다도 그 차원종을 꼭 처리해줘. 내 목까지 꼭 한 방 먹여줘. 부탁할게, 나타.
네가 그러라고 안 해도 그럴 거야. 정말 끝까지 건방진 계집애라니까.
나쁜 짓에는 협력하지 않겠어.
새로운 지시사항이 하달됐다. 브리핑을 시작하지. 상황은 뻐꾸기를 통해 보고 있었다. 우정명의 상태는 양호해 보이는군.
양호하다고? 웃기지 마. 내가 보기엔 맛이 아주 가버린 것 같았어.
왜 맛이 갔다는 거지? 그녀가 너한테 열심히 살라고 말을 한 게 그렇게 신경이 거슬렸나?
시끄러워! 그런 거 아니야!
솔직히 좀 불안하긴 하군. 네 과거는 절대로 공표돼서는 안 되는 최고 기밀 사항이다. 민간인인 그녀가 그걸 알아버렸으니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어.
이봐, 또 그놈의 기억 소거를 하려는 거야? 걔한테는 안 한다면서!
나는 기억소거를 한다고 말한 적이 없다. 애초에 김가면 씨, 아니 부사장님이 허락하지도 않으시겠지. 그저 비밀보장 각서에 사인을 하게 하는 정도의 처리가 지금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일 거다. 그나저나 왜 그렇게 설레발을 치는 거지? 그녀가 너에 대한 기억을 잃는 걸 원치 않기라도 하는 건가?
아, 아니야. 난 그저...
예전에도 누누이 말한 바 있지만 민간인에게 사적인 감정을 가지진 마라. 알겠나? 언제 어떤 식으로 그 반작용이 돌아올지 모르니까 말이지.
그런 거 가진 적 없어. 제길 없단 말이야!
그렇다면 다행이다. 그러면 이 안건에 대해서는 넘어가도록 하지. 퍼펫마스터 처리 작전도 이제 최종 국면에 접어들었다. 몸을 풀어둬라. 사냥의 시간이 되었다. 처리 작업에 차질은 없겠지.